안녕하세요. 캐서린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셨나요? 제가 그동안 이사하고 정리하느라 소식을 잘 못 전했습니다. 아무리 포장 이사를 한다 해도 제 편의에 따라 다시 정리를 해야 돼서 2주 동안 매일 조금씩 계속 정리를 했어요. 이번 이사는 아들 공부 때문에 했던 10년간의 서울 생활을 마치고 원래 살던 경기도로 다시 돌아와서 저에겐 의미가 더 있었어요. 저의 어릴 때 추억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곳이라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중고등 시절 친구들이 근처에 살고 있어서 친구들도 자주 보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는 76년생들이 50이 되는 해라 앞으로 이곳에서 저의 50대를 설계하게 되었네요. 49에서 50이 된다는 것이 매일매일 같은 날의 연속이지만 뭔가 기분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떻게 잘 나이 들어가는 것이 좋을까 요즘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신체 컨디션도 점점 떨어지고 에너지도 줄어드는 것 같아 우울한 날도 있지만 하루하루 긍정적인 에너지를 쌓아가려 합니다. 지난 4년간 제 채널에서 강화도를 오가며 5도 2촌 생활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의 건강한 5도 2촌 생활을 보여드리며 여러분과 소통하는 채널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강화도에서 저희 가족과 가리와 함께하는 일상을 여러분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